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곳에서 천국을 누리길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일본에 보면은 일본에서 만든 신조어 중에서 파리 신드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이 뭐냐면요, 일본인들이 유독 동양에서 서양에 대한 환상 사대주의가 가장 큰 나라래요. 극동아시아에서 가장 높은 편에 속한대요. 역사적으로 보면 일본이 서구 문명을 제일 빨리 받아들였습니다. 그 전국시대라고 아시죠? 우리 왕진 형제님이 하는 게임도 전국시대 게임인데 거기서 뭐 노부 오다나가 뭐 이런 사람 다 알더라고요. 그런데 그 전국시대가 어떻게 평정이 됐냐면요, 서구 문화에서 총을 받아들임으로써 한 방에 평정이 됐어요. 그리고 2차 세계대전에 일본이 유일하게 원자폭탄, 세계에서 유일하게 원자폭탄 받았죠. 그래서 이제 서구에 완전히 무릎 꿇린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서구 문화를 받아들임으로써 경제 성장이 되기도 하고 뭐 이런 경험들이 복합적으로 어우러져서 과도하게 서구적인 문화를 숭상하는 수준까지 이르렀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미디어 보면요, 프랑스 혁명을 다룬 애니메이션 베르사유의 장미가 일본에서 만들어졌죠. 기독교 성도가 일본의 1% 미만임에도 불구하고 결혼식은 꼭 교회에서 하는 게 일본 문화래요. 이게 다 신앙적인 것이 아니라 서구에 대한 환상들이 이제 일본에 녹여진 것이죠. 그런데 유럽에서 예술로 가장 유명한 도시가 어딥니까? 파리잖아요. 그래서 일본인들에게는 파리에 대한 엄청난 환상이 있는 것입니다. 별이 빛나는 밤을 그렸던 반 고흐가 활동했던 도시였고, 그 아름다운 건물들에 여전히 남아있는 도시, 푸른 잔디밭에 누워서 에펠탑을 딱 바라보고 흐르는 세느강을 쫙 바라보는 것을 상상하면서 일평생 한번 파리 한번 가보고 싶다, 이런 거예요. 근데 일본인들의 경제성장이 이루고 실제로 파리로 떠나보니까, 그곳에 가보니까 막상 가보니까 쓰레기 엄청나고요, 그 쥐가 들끓고요, 인종차별 심하고요, 건물이 수백 년 전 되니까 화장실도 제대로 되지 않고 수돗물은 더럽습니다. 지하철은 너무나 냄새나요. 이것을 경험하게 되니까 일본인들이 차라리 파리를 가지 않았으면 아름다운 파리를 내가 상상이라도 할 수 있었을 텐데, 그 환상이 깨져버리면서 실망을 넘어서 우울증을 하는 사람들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게 1980년대에 일어났던 현상인데, 파리 여행을 다녀온 사람들이 그 실망해서 생긴 우울증이라 해서 파리 신드롬이다, 이름이 붙여진 것입니다. 이게 일정 이해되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가 인생 살아보면서 파리뿐만 아니라 과도하게 설정되어 있는 이상향을 막상 이뤄보면 생각보다 별것이 아니다라는 것에 대한 괴로움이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제가 개척을 하고 나서 한 2년 차에 어떤 생각을 했냐면, 제가 신학교 시작할 때부터 꿈꿨던 게 개척이었어요. 아, 나는 꼭 개척을 하고 싶다. 그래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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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부교역자 생활 길게 하고 목사 안수 받자마자 6개월 만에 개척을 했어요. 그래서 2년이 되니까 이제 목표가 그 이상이 없더라고요. 제가 그 이상을 안 해놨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였나? 내가 그렇게 바라고 꿈꿨던 것이. 그러니까 이것조차도 저에게 어떤 이상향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신앙적으로도 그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천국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냐? 이상향으로 바라본다는 거예요. 한도 끝도 없죠. 왜냐하면 우리의 상상력이 끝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천국이라는 것을 이상형적으로 바라보면은 우리는 도달하지 못하고 늘 절망해 버린다는 거예요. 이전에 아프리카에서 선교하던 한 선교사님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 선교사님이 봉사를 하러 갔는데 한 아이가 병이 걸려서 죽어가는 거예요. 근데 영양이 너무나 부족해서 치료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가 죽어가는데 선교사님이 그 아이 마지막에 유언을 들었대요. 아이야, 네가 이제 예수 믿고 가니까 천국에 갈 거야. 네가 생각하는 천국은 어떤 곳이니? 근데 그 아이가 이렇게 말했답니다. 밥을 실컷 먹을 수 있는 곳이 천국 같아요 라고 말했어요. 그 아이는 일평생 밥을 실컷 먹지 못했기 때문에 천국이라는 곳이 밥 많이 먹는 곳이라고 여겼던 거예요. 그만하면 그 아이는 천국이라고 생각하겠다는 거예요. 행복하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지구 반대편에 이곳에서 밥만은 실컷 먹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사람이 밥만 가지고는 결코 행복할 수 없다는 사실을요. 우리는 끝없이 이상으로 내가 생각하는 천국을 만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여 설상 도달한다 해도 우리 안에 근본적인 천국적인 그 해갈이 해소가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언제나 현실은 이상보다 조금 부족하길 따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어떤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은 그런 말씀을 하더라고요. 초월보다 조율이 아름답다. 초월보다 조율이 아름답다. 이 말은 무엇이냐? 초월하려 하는 사람은 언제나 괴롭다는 겁니다. 완전하지 못해 괴롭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조율하려 하는 사람은 어떤 거냐? 지금 서 있는 이곳에서 이곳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한다는 거예요.
감사는 어디서부터 시작합니까? 초월하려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조율하려는 데서 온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심겨진 이 작은 천국이 이미 주어졌다는 그 사실에, 그것이 자라나고 있다는 그 사실에 기쁘다는 거예요. 저는 이제 요즘에 식물을 키우는 재미를 느꼈습니다. 저번 주에 그 옥상에 심어두었던 오이를 반찬으로 먹었습니다. 그렇게 큰 걸 보니 마음이 뿌듯하더라고요. 근데 식물을 키우면서 열매를 먹을 때 기쁨도 참 기뻤지만 그 기쁨은 일부였습니다. 뭐가 제일 기뻤냐? 심었는데 자라나는 게 기뻐요. 그거 자체가 기쁨이에요. 심었는데 떡잎이 나와요. 얼마나 이쁘던지. 저 수박 조롱하는 사람 엄청 많아요. 저게 열매를 맺겠냐. 보는 사람마다 저한테 그 말하는데 보십시오. 저 8월 달에 반드시 수박을 성도님들한테 먹이겠습니다. <laughs> 근데 떡잎도 여러 번 잘랐어요. 근데 이게 처음에 종묘를 하기 전에 그 씨앗을 뽑았는데 3주가 지나도록 씨가 안 자라는 거예요. 못 참고 종묘 가게 가서 수박 종묘를 사서 심어버렸는데 참 희한한 게 종묘를 심고 나서 조금 있다 보니까 수박 떡잎이 딱 올라오더라고요. 그때 그래서 제가 옮겨서 화분에 한 세네 개 더 심은 거예요. 그 떡잎 나왔을 때 그 기쁨, 그게 저한테 참 좋은 경험이었어요. 근데 오늘 성경 말씀에서 예수님이 천국이 뭐와 같다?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심겼는데 완성된 상태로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심겨지냐? 씨앗으로 숨겨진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자라나는 겁니다. 과정이 있습니다. 싹이 되고 싹이 잎을 덜 맺고 그 다음에 열매 맺고. 근데 이 모든 과정이 다 천국이라는 거예요. 열매가 천국이 아니라 자라남이 천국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 인생을 바라보는 시야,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시야가 이곳에서 시작해야 지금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행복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이 너무 힘들고 괴로우니 빨리 죽어버리고 천국 가고 싶다. 그 건강한 신앙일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로마가 성도라는 이유로 막 가죽을 벗기고 뭐 등불, 그 거리의 등불을 기독교인들의 시체의 기름으로 태우고 그 상황 속에서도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을 최고의 영성으로 보았어요.
그래서 기독교인들 중에서 독립운동가 같은 분들이 신앙이 제일 높을 것 같지만 아닙니다. 그보다 한 수 위의 신앙인은 유머 감각이 있는 신앙인들입니다. 제가 그런 걸 참 많이 느껴요. 제가 이전에 사역했던 교회 권사님 한 분의 이야기인데, 그분이 정말로 농담을 잘하세요. 너무 시덥지 않은 농담을 그냥 두 마디만 하면 농담이에요. 사람들이 재밌게 보고 그냥 어떤 분은 우습게도 봐요. 근데 그분이 어떤 분이냐면 둘째 아들이 죽었어요. 근데 그 죽었을 때 사망보험금으로 눈물을 흘리며 러시아에 교회를 세우신 분입니다. 그런데 그분은 그 마음에 슬픔이 없겠습니까? 그 슬픔을 가슴에 묻어둔 채로 사람들한테 늘 웃으며 웃음을 끼치는 성도로서 있더라고요. 저는 그분 보면서 제가 만나봤던 모든 신앙인보다 더 대단하다라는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그분은 그런 가운데서도 천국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곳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지금 이곳은 천국에 비해서 너무 부족해서 괴로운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나라 지금 이곳에서 발견 못하면 죽기 직전에 예수 영접한 게 가장 유리한 것처럼 보이죠. 근데 모태신앙이든 일찍 예수 믿는 것이든 무엇이 좋으냐? 하나님의 나라를 조금 더 일찍 경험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천국은 어느 때 임합니까? 바리새인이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했어요. 그때 예수님이 누가복음 17장 20절 21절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어디에 있다고요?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천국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 미래형이 아닙니다. 천국은 현재 진행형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이 우리 삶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조율하는 자야만이 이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겨자씨 같아 보여서 이거 내가 아는 하나님 나라 아닐 텐데 이 조그만 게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야 싶을 텐데, 내 삶 어디에 천국이 있나 싶을 텐데, 우리는 내 안에 천국이 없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이게 아직 겨자씨 같구나, 피워내야겠다, 자라내야겠다, 이게 내 중심을 완전히 무너뜨리도록 세워야겠다, 이런 자세로 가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천국을 볼 수 있는 눈을 키우고 키워나가는 것입니다. 물론 그 과정이 더딜 수 있습니다. 내 욕심대로, 내 속도대로라면 당장 꽃 피우고 열매 맺고 싶습니다. 어제의 죄인으로 살았을지라도 내일은 성인으로 살고 싶습니다. 어제 절망하였을지라도 오늘은 그냥 하하호호 웃고 싶습니다. 어제 가난했을지라도 오늘은 부유해지고 싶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루아침에 이렇게 로또 주시듯이 안 하신다는 거예요. 해풍에 얼었다 녹이며 만드는 황태같이 우리를 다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 과정이 섭섭하고 어려울 때가 있지만 시각을 좀 하늘의 시각으로 바라보면 그 과정이 바로 천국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3장 12절 15절에 구원에 대하여, 부활에 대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르기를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이미 얻은 것이 아니다. 달려갈 따름이다. 빌립보서 3장 12절 15절 말씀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여기서 보면요, 바울이 부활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그 다음에 뭐라 했느냐? 나는 얻은 것으로 여기지 않고 얻지 못한 사람처럼 살아가겠다라고 고백하는 장면이 나와요. 이 말이 바울이 구원에 확신 없어서 하는 얘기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경 여러 곳에서 이신칭의를 얘기해요. 이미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라고. 이미. 구원의 확신으로 치면 바울은 그 교리를 교회들한테 설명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바울이 뭐라 해요? 나는 받지 못한 것처럼 살겠다라고 해요. 왜냐? 왜 이런 말을 하냐? 구원이라는 것이 어떤 지점이 아니라 열매가 아니라 방향 그 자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천국을 향한 방향성, 자람성이 있는 사람들은 구원의 여정 가운데 있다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요, 우리가 지금 이 세상에서 어떤 삶을 살아갈지라도 자라온 천국, 자라갈 천국 보면서 우리의 삶을 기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여정 걸어가는 자들에게 동행하시며 열매 맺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서 1장 6절 말씀입니다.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말씀하셨습니다. 이룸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걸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걸을 따름입니다. 일이 되냐 안 되냐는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걸을 따름입니다. 큰 것도 작음도 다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그 열매가 어떻게 맺혀지는 것을 하나님의 손에 올려버리고 그저 걷는 것입니다. 그런 자에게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언젠가 그런 말을 제가 들어본 적이 있어요. 씨앗을 심었더니 숲이 되었다. 큰 일도요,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나 하나 사랑한다고 세상 바뀌겠나? 그러나 적어도 내가 속한 세상은 바뀌죠. 이 세상에 모여서 큰 세상도 바뀌겠죠. 우리 안에 있는 작은 천국을요, 키워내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내 가정을 바꾸고 교회를 바꾸고 더 나아가 사회를 바꾸는 영향력 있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 합니다. 천국은요, 장차 우리가 갈 세상이 아니라 장차 우리에게 다가올 세상입니다. 그리고 이 땅이 새롭게 변화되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맨 처음 어디였느냐? 이 세상 그 자체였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변화시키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 미래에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이 세상과 겹쳐져 있는 상태입니다. 우리의 모든 일상과 맞닿아 있는 생생한 실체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러니 신앙생활이 전쟁과 같은 것이죠. 내가 이 세상을 사느냐, 천국을 사느냐, 그 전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찬송하고 기도하며 싸우면서 사랑하면서 천국을 전리품으로 얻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삶을 가득 채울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믿음의 선한 싸움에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이곳에서 지금 이 순간부터 이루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